따라해보세요. 자, 좋은 친구 예수님 믿음으로 당당해졌어요. 그런데 제가 좋은 친구를 할 거고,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께서 예수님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믿음으로 하면 여러 성도님들께서 당당해졌어요 이렇게 외치면 됩니다. 우리 어린이들 잘 들었지요? 목소리가 너무 적어요. 잘 들었어요? 네. 자, 같이 구호 외쳐볼게요. 좋은 친구 예수님 믿음으로 네, 우리 어린이들이 이번 이천십삼 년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좋은 친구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당당해졌습니다. 자, 오늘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아, 여름 성경학교 기간이 언제였는지 아시죠? 아, 그 기간 동안 날씨가 어땠는지 아세요? 잘 기억 안 나세요? 어, 저희가 걱정했습니다. 여러 곳에서 멀리에서 저희 안산교회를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오실 때 비 때문에 고생을 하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정말 밤에는 비가 아침까지 일곱, 여덟 시까지 오다가 아이들이 출발할 시간쯤에는 비가 그쳤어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님들의 기도 또 후원으로 무사히 경기 중부연합, 음, 여름 성경학교를 마쳤습니다. 어, 여름 성경학교 기간 동안 어, 감사할 분들이 여러 분 계셔서 제가 몇 분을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음, 자신의 휴가를 반납하시고 수고해 주신 우리 김다혜 집사님, 그리고 이석순 집사님, 그리고 뜨거운 불 가운데서 우리 어린이들을 백 명이 넘는 어린이, 어, 부모님들까지 합치면 아마 백오십 명 정도 됐을 거예요. 그 사람들을, 어린이들의 밥을, 만난 밥을 해주기 위해서 땀을, 구슬땀을 흘려주신 노 집사님들, 어, 그리고 아, 예쁘게 손놀이를 해주신 우리 예원이 학생과 아, 현경이 학생, 그리고 현성이 학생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 우리 성경학교를 안전하고 재밌게 지켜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돌봐주신 하나님과 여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이번 성경학교 동안에는 우리 성도님들 저기 보이시죠? 주제가 뭔지 아세요? 네, 저기 크게 나는 믿음으로 당당해졌습니다. 예, 성경학교 주제인데요. 우리 어린이들이 이 베드로와 에스더 그리고 사마리아인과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인물들을 통해서 어떻게 당당해지게 하셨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 나하고 생각이 다른 다른, 다른 사람을 돕는 것과, 그리고 나, 나의 주변의 친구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마음과, 또 우리 어린이들이나 저희들이 잘 안 되는 말씀을 배운 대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한테 예수님께서 주신 마음이래요. 이것들을 우리 어린이들이 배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천십삼 년 여름 성경학교 어린이들이 얼마나 참석했을 것 같습니까? 혹시 성경학교 동안 교회에 와보신 분 <laughs> 계세요? 몇 명 정도 가능하세요?
몇 명 정도 왔을 것 같습니까? 백 명이요? 네, 구십 명이요? 아, 예, 첫날에는 저희가, 어, 워낙에 일곱 교회가 참석하기로 했었는데 그 외국인 센터에 있는 어린이들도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 둘째 날까지. 그래서 여덟 교회가 같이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총 백십 명의 어린이만, 백십 명의 어린이와 가 참여를 했고 전체적인 수료는 백일 명의 어린이들이 수료를 하였습니다. 거기에 같이 이제 부모님들과 할머니들, 여러 성도님들 같이 동참해 주셨었고요. 그러면 저희 안산교회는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삼십이 명의 어린이를 목표로 했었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 어, 안산교회는 영아반이 다섯 명, 어, 유치반이 열 명, 그다음에 유년반이 여섯 명, 소년반이 여덟 명으로 총 스물아홉 명의 어린이가 참여해서 수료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중에 우리, 아, 홍지원, 권도연, 어, 김가인, 김예인, 최은정, 오윤석 이렇게 여섯 명의 어린이가 처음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참여하게 됐었거든요. 지금 이 어린이들이, 어, 부모님들이 휴가 가셔서 예, 참여하고 싶었지만, 발표회 시간에 참여하고 싶었지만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이 어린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해 주셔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천십삼 년도 우리 경기 중부연합 성경학교 영상을 먼저 보시고 우리 사랑스러운 어린이들의 순서를 보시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각기 이웃을 도우며 대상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이사야 오십일 장 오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아, 우리 성도님들 소년반 아이들 표정 보셨습니까? <laughs> 어우, 기쁨이 노래를 부르는데 아유, 슬픔이 갑자기 따라올 것 같아요. 자, 우리 소년반 아이들이 하나님과 부모님 앞에, 여러 아이들 앞에나 이 기쁨이 넘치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 자, 우리 여러 성도님들, 어린이 여러분, 무서우면 어떻게 하나요? 누구 찾아요? 엄마. 예, 무의식 중에 엄마야 하고, 아, 그 다음에 내가 무언가 잘 안 되는 일이 있을 때 부모님을 먼저 찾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다 무슨 일이든지 다 해결해 주시나요? 다 해결해 주세요? 자, 아니죠. 우리 은수가 아니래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부모님까지 해결해 주지 못할 일이 있을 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누구를 찾을까요? 우리는 아, 예수님을 찾습니다. 우리 유년반 친구들이 자, 여러분 성도님들께 재미난 성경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우리가 두려움이 있을 때 어, 누구를 찾았는지 잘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자, 이야기가 보이게 잘 들어주세요. 여기는 갈릴리 바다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고 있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신 기적을 베푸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길 간절히 바랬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돌아가도록 하시고 홀로 기도하시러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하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다 먼저 떠나고 배를 타고 열심히 노를 저어 바다로 나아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파도가 크게 치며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 글쎄 말이야. 아이고, 파도가 이렇게 몰아치니까 너무 무서워. 예수님, 빨리 와서 저 저희들을 구해주세요.
제자들은 힘껏 노를 저었지만 갑자기 일어난 무서운 폭풍을 이겨낼 방법이 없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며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어요. 밤이 점점 깊어지더니 바람과 파도가 점점 사나워져서 배가 풍랑에 곧 뒤집힐 것 같았어요.
예수님 어디 계세요? 저희를 구해주세요. 여보게 울지만 말고 우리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불러보세.
그래, 맞아. 우리, 우리 큰 목소리로 다 같이 예수님을 불러보세.
그래서 제자들은 한 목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때였어요. 파도가 치는 바다 위로 하얀 물체가 걸어오는 것이 보였어요.
귀, 귀신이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얘들아, 말한다. 두려워 말고 안심하여라.
예수님은 떨고 있는 제자들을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어요. 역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괜히 두려, 두려워 마라.
예수님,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저도 물 위에 걷게 해주세요.
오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물 위로 발을 내딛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베드로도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고 있었어요. 한 걸음 두 걸음 걷다가 베드로는 눈을 돌려 다른 제자들을 봤어요. 그 순간 베드로는 무서운 파도를 보게 되었어요. 파도를 보자 베드로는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물속으로 쏙 가라앉았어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베드로가 소리쳤어요. 베드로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손을 잡고 건져주셨어요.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베드로를 사랑의 눈빛으로 쳐다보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손을 꼭 잡고 무사히 배로 돌아왔어요. 예수 따라가면 기쁘고 예수 따라가면 즐겁다. 예수님은 나의 친구니 항상 나를 도와주신다. 예수 따라가면 기쁘고 예수 따라가면 즐겁다. 예수님은 나의 친구니 항상 나를 지켜주신다. 차려. 성도님들 잘 들으셨지요? 베드로가 왜 물속에 쏙 빠졌을까요? 믿음이 적어서요. 어, 맞아요. 예수님께 시선을 꾹 꽂고 있다가 어, 내가 듣고 있나 봐. 그리고 뒤에 어, 다른 제자들을 쳐다봤대요. 우리 어린이들과 우리 성도님들, 저와 모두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보기만 해도 예쁜 우리 영아반, 유치반 어린이들의 아, 축하해요. 음, 찬양을 들어보겠습니다. 준비 차렷 인사. 축하해요, 축하해요. 오늘은 기쁜 날, 오늘은 좋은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마음 모아 축하해요. 환영해요, 환영해요. 오늘은 기쁜 날, 오늘은 좋은 날. 환영해요, 환영해요. 우리 목을 모아 환영해요. 우리 어린이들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무 사랑스럽지요. 행복하지요. 자, 우리 성경학교에 우리 이십구 명의 어린이가 참석했지만 휴가 등으로 많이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전체 어린이들이 나와서 같이 주제가 능력의 예수님 배우셨죠? 같이 손놀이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부족하지만 우리 어린